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오늘은요, 요즘 들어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야기하시는 이 계절성 정동장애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니까 우울하고 의욕도 없고 잠도 잘 안 오고 또 계속 기분이 다운된다라고 그렇게 고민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근데 재밌는 건 식욕은 줄질 않아요. 그래서 식욕은 오히려 폭발해서 과식하게 되고 폭식하게 되고 또 활동량은 줄어서 자꾸 소화도 잘 안 되고 몸 컨디션도 자꾸 떨어지고 막 이렇게 된다라고 이야기들을 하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심리학적으로 계절성 정동장애, 쉽게 이야기하면 이것을 뭐라고 하냐고요? 가을 탄다. 그래서 누구나 다 가을을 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조금 심하게 타냐 좀 적게 타느냐 그 차이만 있는 거지, 누구나 가을이 되면 이렇게 우울하고 그 다음에 조금 의욕이 없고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또 기분이 계속 다운되고 식욕은 좀 폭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가을을 타는 것, 계절성 정동장애는 과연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느냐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은요, 이 가을 탄다와 관련되는 호르몬은 세로토닌입니다. 이 세로토닌은 행복과 안정을 만들어주는 그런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게 재밌는 게 햇빛에 의해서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일조량이 줄어들죠, 가을 되면. 그러면 확실히 세로토닌의 양이 줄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감정이 다운되고, 그리고 감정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항상성이 유지가 잘 안되고 감정 기복이 좀 생길 수밖에 없죠. 또 재밌는 건 이 세로토닌이 멜라토닌과 연관이 돼요. 멜라토닌은 수면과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면 세로토닌의 양이 줄었다는 것은 멜라토닌의 양이 줄었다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수면의 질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우리가 수면할 때 몸만 릴렉스하는 것이 아니라 뇌도 릴렉스를 하게 돼요. 뇌는 최근에 밝혀진 연구 자료에 의하면 뇌는 완전히 리셋을 한답니다. 마치 우리가 식당에서, 주방에서, 식당에서 영업이 끝나고 나면 주방에 어떻게 해요? 바닥을 물청소하죠. 싹 깨끗이 치웁니다. 그래야 그 다음날 깨끗한 상태로 다시 영업을 할 수 있잖아요. 우리의 뇌도 그런 작업을 합니다. 근데 이 푹 자는 수면의 질과 양이 좋을 때는 그것들이 원활한데, 그러지 못할 때는 확실히 그 다음날 머리도 좀 띵하고 기분도 우울하고 또 고민도 많아지고 이렇게 되는 게 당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의 원인은요, 혈관이 수축되는 것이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해요. 여름 되면 우리가 혈관이 좀 확장되어 있습니다. 이 분비물들이 많이 배출되고 또 활동량들이 많기 때문에 확실히 혈액의 양이 빨리빨리 움직이죠. 근데 이게 이제 날씨가 조금 추워지면 어떻게 해요? 혈관이 수축하게 됩니다. 좀 줄어들게 되죠. 그러면 이제 줄어든 데에서 혈류량과 어떤 각종 에너지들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것 또한 이 신체의 피로를 빨리 만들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도 연관이 있죠. 남성 호르몬에 이 관련되는 비타민이 D인데 비타민 D예요. 근데 이 비타민 D는 햇볕에 의해서 생성이 됩니다. 근데 햇볕의 양, 일조량이 적어지게 된다 그러면 당연히 이 비타민도 줄어들게 되죠. 그러면 남성 호르몬의 어떤 분비도 적게 됩니다. 그래서 남자분들이 더욱더 이 계절을, 가을을 탈 수밖에 없습니다. 낮과 밤의 어떤 그 길이 차이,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죠. 대부분의 이 활동들을 낮에 하시는데 이 낮에 활동이 줄어들게 돼요. 그리고 이제 밤 활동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당연히 이 조금 활동량이 줄어들게 되고 신체적으로도 활력이나 에너지가 조금 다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가장 중요한 겁니다. 햇볕을 무조건 많이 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낮에 활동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 뭐 바쁘시고 이런데 기왕이면 좀 지하철을 좀 일찍 내리셔가지고 한 정거장 정도 일찍 내리셔가지고 회사까지 좀 걸어가시는, 계절 너무 좋잖아요. 걷기 딱 좋습니다. 그런 것만 하셔도 기분이 좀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 또 이 기분 전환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어차피 온 계절입니다. 우리 여름에 너무 더워서 정말 힘들었잖아요. 근데 또 가을이 바뀌어서, 계절이 바뀌어서 가을이 되니까 또 우울해서 힘들다고 그래요. 그러지 말자고요. 멋진 니트 있으면 탁 입고, 멋진 코트 있으면 탁 입고, 떨어지는 낙엽 밟으면서 우리 이 계절 한번 느껴보자고요. 그리고 정말 이 계절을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보자고요. 어차피 가을이라는 계절이 짧기 때문에요. 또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요, 음, 충분한 휴식입니다. 이 결국에는 이 감정이라는 것도 내가 건강할 때는 유지가, 항상성이 좀 유지가 돼요. 일정한 톤이 유지가 됩니다. 근데 내가 건강하지 못하고 체력이 안 좋을 때, 특히 지치거나 이럴 때 이 감정이 통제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아프신 분들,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갑자기 버럭 화를 내는 것도 체력이 많이 떨어지셔서 그래요. 그렇다면 내가 정말로 좋은 어떤 마음가짐, 좋은 감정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면 그만큼 체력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무엇인가를 하지 마시고요. 만약 피곤하다 그러면 바로바로 좀 쉬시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취미생활을 가지시는 게 좋죠. 아무래도 이제 외부 활동이 좀 줄어들 수도 있고 또 나 자체도 좀 기분이 다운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활동량이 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실외에서 하는 거 말고라도 실내에서라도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운동을 찾으셔도 좋고요. 취미생활을 찾으셔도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계절 타는 이야기, 가을 타는 이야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아침에 어, 이 문제로 상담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함께 음악 치료로 추천을 해드린 그 음악이 있어요. 어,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이 번입니다. 네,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이 번이요. 이 라흐마니노프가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심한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이 회복해 나가는 과정을 그린 것이 피아노 협주곡 일 번, 이 번입니다. 그래서 이 번은 이제 치료가 돼서 자신을 치료해준 그 이 심리상담사한테 헌정하는 노래, 헌정하는 곡을 만들어서 발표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어, 진짜로 지금 많이 우울하시고 힘드시다 그러시면 유튜브에서 검색하셔가지고 네, 한번 들어보시면 조금 마음을 진정시키고 안정시키는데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그 이 탄수화물 많은 거, 당분 많은 거 드시면 몸에 무리가 돼서 우울한 기분, 다운되는 기분들이 계속 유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는요, 단백질, 좋은 단백질하고 야채를 좀 많이 먹으시면 좋습니다. 물도 많이 드시면 좋고요. 아셨죠? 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